안녕하세요. 채널 카프리의 카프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OCG 듀얼리스트들의 축제 2017년 1월 1일 금지 제한 리스트가 갱신되었습니다. 일단 금지 제한 리스트부터 보시죠. 신규 금지로는 마제스펙터 유니콘이 올랐습니다. 저번 분기에 제한에 있었던 유니콘은 pendulum deck이라면 손쉽게 소환할 수 있는 레벨, 일반 소환한 몬스터로 뚫기 힘든 타점 2000점, 효과 대상도 안되고 효과 파괴 내성을 가진 떡내성, 그리고 pendulum 몬스터를 릴리즈하여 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 한 장을 체인 스피드 2로 바운스하는 효과로 인해 금지냐 제한이냐 하는 이야기가 오갔었죠. 제한으로 인해 파워가 줄어들 것이라 생각했지만 라쿤의 서치 효과 덕분에 제한에 크게 의미가 없었기에 금지가 된 것 같습니다. 신규 제한입니다. 신규 제한으로는 드디어 스피드로이드 베이고맥스가 제한이 되었는데요. 일반 소환권 하나 쓰지 않고 타케톰보그와 함께 3축 엑시즈를 소환할 수 있어서 많은 덱에서 용병으로 뛰었었죠. 특히 이번 신카드군 12수의 초동을 책임지는 모르모레트가 아니라 미싱 엑스세이버 인보커를 소환할 수 있었습니다. 베이고맥스가 제한이 되면서 일단 베이고맥스가 패에 잡힐 확률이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3 베이고 1 타케톰을 넣던 덱에서 1 베이고 1 타케톰으로 수정이 되면서 패가 더욱 말릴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빙결계의 왕 듀로렌이 준제한에서 제한이 되었습니다. 무한루프의 범왕 듀로렌인 만큼 코나미가 제재했다고 생각합니다. 혜성처럼 나타나 물속성 2축은 물론 히어로, 해왕의 덱 파워를 높이 끌어올려준 떡개구리가 제한이 되었습니다. 워낙 파워카드여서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이 카드를 악용하는 바하무트 샤크가 제한이 되지 않은 점이 의문이네요. 역시 히어로는 코나미야. 연무 천기가 제한이 되었습니다. 워낙 걸출한 효과의 카드였지만 하필 서치하는 카드가 야수 전사족이기 때문에 제재를 피해갔었죠. 마치 흑룡의 레드아이즈 인사이트처럼 말이죠. 아, 미안. 하지만 신카드군 12수가 야수 전사족이며 모르모레트를 한 번에 서치할 수 있기에 제한이 되었습니다. 12수 자체를 제재하지 않고 야수전사족을 지원해주는 이 카드의 제한으로 염성을 비롯한 요선수, 문라이트 등 야수전사족 카드군이 하향되었습니다. 쓰덕버도 하향됐어. 유니온 격납고도 제한이 되었습니다. 필드 마법의 영원한 서치카드 테라포밍으로 손쉬운 덱 압축과 함께 발동시 빛속성 유니온 한 장을 서치하는 서치 효과, 한 턴에 한 번 기계족 빛속성 유니온의 몬스터가 소환될 경우에 덱에서 유니온 한 장을 장착하는 효과로 안 그래도 강력한 ABC deck에 날개를 달아주었던 카드죠. 이제 제한으로 인해 ABC의 회전율에 제동이 걸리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 그 외에 이번 신규 제한은 errata가 되어 풀린 카드들이 많았죠.
먼저 레스큐캣이 있습니다. 레스큐캣의 효과가 명칭 제한으로 한 턴에 한 번으로 errata가 되었고 소환한 카드의 효과는 무효화된다는 errata를 받았습니다. 이번 errata로 인해 야수족 카드군들 사이에 활로가 생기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항상 사악한 창의력이 문제란 말이야. 고요 가디언도 제한이 되었습니다. 아크5에서 고요 카드군이 점점 나오더니 결국 풀렸네요. 효과에 대해서는 전혀 errata가 된 건 없고 땅속성 튜너를 사용해야 한다는 튜너 제한이 생겼습니다. 땅속성 튜너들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빙결계의 용 브류나크가 제한이 되었습니다. 싱크로 오버파워를 이어가던 카드였죠. 패로 바운스하는 효과는 괜찮았으나 자신과 상대를 가리지 않고 카드를 패로 되돌린다는 것이 화근이 되어 금지가 되었습니다. 악용법이라면 간단하게 성급한 매장을 회수하여 다시 발동한다거나 발동 턴이 다 되어가는 봉인검들을 되돌려 다시 발동한다거나 하는 식이었죠. 이번 errata의 효과 범위는 상대 필드만이니 다시 한번 김부류 선생의 활약을 기대해봅시다. 세뇌 브레인 컨트롤은 통상 소환이 가능한 몬스터만 세뇌할 수 있도록 errata가 되었습니다. 엑스트라 덱을 많이 사용하는 현 환경에서 탈취할 몬스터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좁아졌지만 일반 소환이 가능한 몬스터를 NTR 아니 탈취해서 엑시즈 소재나 싱크로 소재로 사용할 수 있겠죠. 근데 정신조작 쓰면 되잖아. 미래융합 퓨처 퓨전이 제한이 되었습니다. 발동 속도가 느려진 것이 errata가 된 주된 골자인데요. 발동 후 첫 번째 자신 standby phase에 덱에서 융합 소재를 묘지로 보내도록 errata가 되었습니다. 현 환경에서 트윈 트위스터, 코즈믹 사이클론 등등 필드 위에 마함 견제 카드가 많아졌기에 장담할 순 없지만 덱에서 융합한다는 강력한 효과는 전혀 수정되어 나오지 않았기에 무시할 수 없는 카드죠. 특히 인페르노이드에서 채용하여 불발당하면 그냥 카드 한 장 날린 셈. 첫 번째 효과로 발동하여 덤핑에 성공한다면 필살기 카드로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신규 제한은 바로 왕궁의 칙명입니다. errata 전에는 라이프 700 지불 의사를 밝히고 자결시킬 수 있는 점에서 금지를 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700점의 라이프 포인트를 자신과 상대의 standby phase마다 지불해야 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많은 라이프 소모와 자신도 마법카드를 발동할 수 없다는 점에서 뼈아프지만 이 카드의 중요한 효과, 모든 마법카드의 효과를 무효화한다는 효과가 남았습니다. 자신의 턴에 전개를 끝내고 상대 턴에 깔끔하게 칙명을 발동하면서 상대에게 마법카드 발동을 제한하는 플레이가 다시 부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선턴 싸움, 노골적으로 말해서 가위바위보 싸움이 더 치열하게 되지 않을까 걱정해봅니다. 준제한으로는 성스러운 마술사와 댄디라이언이 있습니다. 성스러운 마술사는 리버스 특유의 느린 속도로 인해 준제한이 되었고 아마 다음 분기에 무제한으로 풀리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 밖에 신규 무제한으로는 인젝터 단셀, 홀리라이트닝 스로네, 매스매티션, 마두기, 엘셰도르 퓨전이 있네요. 다들 현 환경에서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생각되어 해제가 되었습니다.
이번 금지 제한의 총평은 ABC 견제를 위한 격납고의 제한과 12수 견제를 위한 천기와 베이고맥스의 제재가 눈에 띕니다. 사실 12수를 직접적으로 견제하기 위해서는 모르모레트와 회국을 제재해야 하지만 신카드군이라 그냥저냥 넘어간 듯합니다. 그럼에도 강력한 12수의 전개력에 큰 타격이 없을 것 같고 다음 분기 역시 12수를 비롯한 덱이 우승할 것 같습니다. 또한 errata가 되어 풀린 카드들도 눈여겨볼만 한데요. 왕궁의 칙명은 앞서 걱정한 것처럼 선턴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풀린 errata 카드들은 Anniversary Pack First, Second Wave에서 재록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2017년 1월 1일 금지 제한 리스트를 살펴봤습니다. 좁은 식견으로는 예상을 해본다는 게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 제 의견이 무조건 옳은 것도 아니니 duelist 여러분들은 그저 참조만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상 채널 카프리의 카프리였습니다.